안녕하세요. 태린이 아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에 이 원달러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뭐 대만에 이제 영향도 있다라고 하고 있고, 어, 미국에 이제 뭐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경기둔화 우려가 어느 정도 시장을 영향을 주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이천십팔 년이랑 이천이십이 년을 좀 비교를 같이 한번 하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에 이제 티더블유디가 폭등을 했죠. 어, 이거 이제 시장에서는 결국 이제 보험회사 관련해서 대만에서 이 굉장한 달러의 매도가 있었다라고 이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에 맞춰서 덩달아 주변 환율인, 어, 원달러도 굉장히 이제 최근 며칠 동안, 어, 떨어졌고, 여기 삼 개월 동안 보시게 되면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최근 이제 일 년 동안 보시게 되면 작년에 이제 정치 리스크가 있으면서 원달러가 이제 상승했다가 그 정치 리스크 부분 정도는 어느 정도 이제, 어, 다시 돌아왔다. 이 정도로 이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 야, 이거 원달러가 떨어지면 외국인 매수세가 붙으니까 주식시장에 좋지 않을까? 사실 이제 이 대만의 어떤 시장의 경우에는 이게 무슨 경기의 어떤 영향과 관련 없이 전 세계 경기가 좋아져서 신흥국 경기가 훨씬 좋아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외국인의 매수가 발생을 해서 그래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이제 수출 채산성에 대한 우려가 더 높게 형성이 되다 보니 대만은 이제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특히 테크가 일 점 육칠 퍼센트 떨어졌고 대만 가권지수가 일 점 이삼을 고민하게 되면 훨씬 많이 떨어진 것이죠. 거기에 이제 오늘 당일에 이 트럼프는 뭐 영화 쪽에도 이제 관세 때린다는 등 계속 이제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 더불어서 이게 그냥 아시아 쪽에 일부 있었던 일이다라고 이제 생각하기에는 좀 어려운 게, 일단 나스닥 선물도 마이너스 구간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구-, 것도 좀 꺼림직하고, 거기에 이제 안전자산인 금이 다시 한번 반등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이와 유사했던 시점들이 언제 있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돼서 한번 좀 뒤져봤어요. 그래서 우선은 이 한국과 미국의 어떤 월간 데이터를 제가 좀 받아가지고, 어, 일간 데이터로 보면 좀 어려우니까 월간 데이터로 코스피, 코스닥, 달러 인덱스, 원달러가 하락했던, 모두 다 하락했던 시기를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미국의 어, 나스닥과 에스앤피, 달러 인덱스, 원달러가 모두 하락했는데 어, 좀 큰 폭으로 움직였던 구간들을 좀 찾아봤어요. 그래서 공통으로 좀 골라봤을 때 제 눈에 띄었던 거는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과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두 가지가 이제 걸리게 됩니다. 이때 보면은 코스피가 이때는 이제 십팔 년도에는 트럼프죠. 트럼프 시기였고 이천이십이 년도는 금리 이빠이 올리다가 경기 침체 우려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로 이때 이제 어, 코스피 지수가 꽤 많이 떨어졌었던, 이때도 원달러 인덱스가 떨어지고 원달러가 전월 대비 어, 많이 떨어졌었던 시기입니다. 미국 시장의 어, 그 시기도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요 두 시기가 좀 겹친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당시에 우선 이천십팔 년도는 아시다시피 이 트럼프의 관세 우려가 심했었던 거고, 그래서 이제 좀 제가 지피티로 좀 뒤져보니까 이천십팔 년도는 이 관세 우려가 있는 와중에 연준은 금리를 오히려 더 세게 어, 올려버렸죠. 그러면서 이제 이 금리 인상과 무역 전쟁 이런 것들이 시장 변동성을 영향을 주면서 이 경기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에 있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달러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조정받을 구간들이 발생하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 미국의 경기 우려가 이때 이제 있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은 어, 처음에는 이제 달러 인덱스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일월 달부터 이제 금리가 올라가, 금리 올라가는 시기를 고려를 해보면 달러 인덱스가 막 올라가죠. 전 세계의 돈이 미국으로 막 가는 거예요. 미국으로 가다가 원달러도 이제 막 올라갑니다. 천사백 원대까지 올라가요. 그리고 나서 시월 달부터 이제 시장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야, 이거 금리를 더 올리지 못하지 않을까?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서 달러 인덱스가 정점을 찍고 내려오고 원달러도 정점을 찍고 내려오는데, 이 특히 이제 십이월은 전월 대비해서 주가가 크게 떨어집니다. 한국의 경우에. 그래서 이제 한국은 그때 당시에 이제 좀 뒤져보니까, 야, 이거 연준의 금리가 너무 이제 과한 거 아니냐. 그래서 음, 경기가 둔화될, 심하게 둔화될 수 있는 어떤 우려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시장이 해석이 지배적이었고, 다행히 그걸 연준이 굉장히 이 뭐랄까 컨트롤을 잘해서 경기 침체까지 가지 않고 회복이 됐었던 그런 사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국도 그때 당시에 어, 경기 침체까지 가지 않고 다시 이제 반등을 했었던, 그때가 딱 바닥이었던 거죠.
그럼 이번에는 그럼 어떠냐? 이번에는 이 이천이십이 년도처럼 금리를 이빠이 올려놓고 더 이상, 어, 이 올려놓은 것들이 유지가 되는 어떤 그런 구간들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보다는 약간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이십이 년도가 좀 짬뽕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좀 달러 인덱스 부분 말고 오이시디 경기 선행지수를 좀 찾아가지고 봤더니 이천십팔 년도에 와이오와이로 어, 여-, 이때부터 이제 마이너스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급격히 들어가니까 시장이 한번 문제를 일으켰던 거고, 전월 대비해서는 이미 이제 마이너스로 먼저 들어갔었고요. 결국 이제 미국과 중국의 어떤 무역 분쟁이 미국 시장의 경기를 둔화하게 하고, 그 둔화하는 역할이 결국, 어, 한국과 미국의 어떤 금리 차를 결국 좁힐 수밖에 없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미국의 어떤 외국 해외 투자자들이 이걸 헤지하기 위해서 한국의 주식을 산다기보다는 한국의 뭐 안전자산이나 해외 안전자산을 사는데 뭐 주식은 오히려 뭐 그렇게 이제 섹시하게 안 보는 그런 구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이제 보시게 되면 금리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여기서 이제 전월 대비해서 오이시디 경기 선행지수가 이제 깨지기 시작했고, 특히 이제 십이월부터는 오히려 이제 막 경각심이 굉장히 높아졌었던, 그러면서 이 부분은 오히려 저점으로 이제 갔었던 건데, 다행히 이제 경기 침체라고 하는 부분까지 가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이 반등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삼월 달 것까지 이제 오이시디 경기 선행지수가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전월 대비해서 미국이에요. 미국이 전월 대비해서 최근에 좀 쪼그라들더니 결국 마이너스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는 야, 이거 미국의 어떤 경기 둔화 우려가 있으니까 거기서 트리거가 되면서 달러 인덱스가 내려오기 시작했고, 그 달러 인덱스가 내려오다 보니까 주변국들이, 어, 환율이 이제, 어, 수출에 불리한 어떤 환율로 계속 변하고 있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으-, 은행권이나 이런 금융권들이 헤지를, 헤지 비율을 막 높이기 위해서 달러 매도가 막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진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이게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이십이 년도의 어떤 짬뽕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확실하게 해소되기 전에는 주식을 이제 풀베팅하기가 좀 버겁다는 거죠. 게다가 이제 어떤 여러 가지 사람들마다 사용하고 있는 어떤 리스크 지표들이 있을 텐데, 그 리스크 지표들을 근거해서 볼 때, 어, 지금 현재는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그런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냥 이번에 한 이, 삼 주 안에 결국 이제 미국과 중국 다른 국가들과의 어떤 협상이 하나둘 오픈되면서 거기서부터 이제 불확실성을 줄여나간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우선은 좀 보수적으로, 어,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어, 너무 이제 풀베팅하거나 그런 것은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이제 좀 전에 이제, 어, 영상을 올려드렸던 것들, 이번에 이제 휴일 기간에 좀 재밌는 것들 올려드렸던 것들 보시게 되면 인버스 비중을 얼마나 가져가면 좋을까? 여기서 이제 뭐 한국 시장에서는 한 삼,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뭐 가져가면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데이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삼십 퍼센트를 가져가는데 그만큼 그 롱으로 잡아놓은 자산들은 상대 강도가 센 것들, 이런 것들로 이제 가져가고 이렇게 플레이를 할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분간은 인버스나 이런 것들, 그리고 보수적인 어떤 시각들을 계속 견지하면서 결국 이제 저는 이제 뭐 Fear and Greed Oscillator라고 하는 지표가 있으니까 그 지표가 충분히 하락하면은 볼 생각이고, 당분간은 이제 좀 리바운드 플레이, 바닥에서 이제 올라왔을 때 또 차익 시현하고 바닥에서 올라왔을 때 차익 시현하고 이런 전략들이 오래 계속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래서 이제 당분간은 이 엑셀에 어, 오이시디 경기 선행지수도 계속 업데이트를 해봐야 될 것 같고, 과거에 이제 금리 인상과 무역전쟁, 시장 변동성 이런 것들이 있는데 결국 지금 현재 약간 이천이십이 년도와 이천십팔 년도의 어떤 짬뽕 같은 형태로 지금은 이제 금리가 추가적으로 올라가진 않겠죠. 금리가 유지되는데 금리를 언제 떨어뜨려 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고, 거기에 관세 우려 때문에 결국, 어, 이 분기부터는 이미 일 분기 때 많이 이제 재고를 다 재워놨을 상황들이 있겠죠. 일단 소비자들은. 그래 이 분기 때 소비자들은 소비가 좀 둔화되는 어떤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뭐 이런 이제 우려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분기 때 주가 변동성이 한번 또 있지 않을까. 그리고 나서 트럼프가 결국에는 정신 차리면서, 어, 본격적인 어떤 뭐 무역 협상들이 조금 더 이루어지고, 트럼프 일 기 때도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이제 제 기억에는, 어, 막 서로 간에 이제 쌈박질 하면서 시작을 했었는데 결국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끝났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보다는 이번에 이 기니까 좀 더 빨리 끝날 수도 있겠다라고 이제 생각은 드는데, 이게 하루아침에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그 기간 동안 굉장히, 어, 고통스러운 변동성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현금을 좀 들고 있는 플레이를 해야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